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자, 이제 마늘을 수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텃밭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농사를 체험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늘밭에 혹은 양파를 수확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심을 수 있는 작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첫 번째는 이제 마늘 하고 나서 우리가 보통 어, 농사를 많이 짓는 사람들은 저희가 이제 뭐 논에 이제 마늘 농사 짓는 사람들을 양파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벼를 많이 심어요. 그런데 이모작으로 우리가 보통 뭐 벼를 많이 심기도 하는데 밭에 이제 농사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마늘을 밭에 하는 데는 요렇게 요 지금 콩을 많이 심어요. 콩. 저 콩은 우리가 요게 이름이 뭐냐면은 옛날에 면에서 콩을 이제 종자를 줬다 그랬고 면콩이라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보통 이게 대홍콩입니다. 대홍콩. 그래서 요 대홍콩 품종을 우리가 만약에 이제 종자를 심어도 되고, 만약에 마늘이 이제 좀 캐는 게 조금 늦어진다, 혹은 비가 와서 비가 많이 온다거나 혹은 어, 마늘 조금 덜 자랐다 싶으면은 그 시기에 우리가 포트에다가 상토를 넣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요 대홍콩 종자를 넣어서 모종을 만들어요. 예, 그래서 그 시기를 맞춰서 하기 위해서 저희가 모종을 심기도 하고, 아니면 좀 일찍 시, 여유가 좀 시간이 되면은 이제 마늘 수확하고 나서 밭에다가 콩 종자를 해서 이렇게 명콩을 심어서 메주용, 된장용, 뭐 간장용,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명콩을 심으니까 어, 여러분들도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종 내서 하시면 좋고요. 이 명콩 같은 경우에는 요 시기가 되면 비둘기가 종자를 심으면은 요 자체 내에서 이제 싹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부리를 쪼아서 이걸 바깥으로 빼는 그런 작업을 해요. 그래서 모종을 하는데 모종을 하게 되면 좀 일이 많이 힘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콩으로 하고, 그리고 그 콩에다가 뭐 어, 조류 기피제라든지 이런 걸 묻혀 갖고 이제 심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 명콩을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수확을 하고 나서 콩 같은 경우에도 이런 뚝에다가 많이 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뚝이 있으면은 어, 콩이라든지 뭐 들깨라든지 참깨를 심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참깨예요. 자, 여러분들이 참깨를 좀 일찍 심으신 분들 일찍 심어요. 근데 이게 너무 일찍 심어도 키가 너무 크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어, 콩 마늘 수확하고 난데도 우리가 모종을 내서 참깨를 이렇게 심기도 합니다. 심을 때도 요 보시면은 요 포기는 보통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로 해요. 예, 두 개, 두 개를 해서 이렇게 포기, 포기. 뭐 간격은 저희가 간격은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어, 우리가 지금 참깨를 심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벌어져도 나중에 이게 도벽 쓰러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요 심는 간격도 잘 해주셔야 되고, 종자를 좀 일찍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여기 수북하게 올라와요. 막 열 개씩 올라오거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한 두 개 정도 놔두고 요 솎아주는 작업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요 이제 참깨 같은 경우에는 짤록병이 많이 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병 때문에 이제 말라 죽는 경우가 발생을 하니까 그 약도 좀 쳐주셔야 되고, 한 개보다는 보통 두 개 정도를 많이 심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희는 그 시기에 맞춰 갖고 지금 종자를 심으면 조금 이제 키가 좀 덜 자라고 수확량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어 미리 이제 하우스 내에서 요 이제 포트에다가 상토 놓고 참깨 종자 놓고 해서 이렇게 모종을 만들어, 모종 모종 만들어 놓으면은 마늘 수확하는 그 시기에 맞춰 갖고 요거를 일찍 그 적정 시기에 맞춰서 심을 수가 있고 또 잘 큽니다. 깨도 어 여러분들 이게 종자를 뿌려 놓으면은 참새라든지 이런 조류들이 와서 다 쪼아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한번 심고 뭐 두 번, 세 번까지 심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농사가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어, 심어 놓고 흙으로 좀 덮어주면 좋은데 이 새들이 알아요. 참깨 심는 시기에 와서 막 참깨를 막 먹습니다. 참깨도 맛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참깨를 심으시면은 어, 됩니다. 들깨, 우리가 들깨를 여러분들이 들기름 짤 때 쓰는 그 들깨입니다. 요 잎도 여러분들이 쌈을 싸 먹는 그 깻잎을 이제 들깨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들깨 종자를 요런 포트에다가 상토를 놔두고 그리고 나서 요렇게 해놓으면은 들깨 모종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종을 하는 거는 당연히 좀 더 얘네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좀 시기가 좀 늦은 것 같은 경우는 모종으로 해갖고 바쁜 농사철에 씨를 뿌려 놓고 그리고 나서 시기에 맞춰서 밭에 가서 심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 게 이렇게 해서 이제 들깨 모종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심을 수 있는 건 여러분들 대파입니다. 자, 대파는 뭐 여러분들 뭐 우리 음식 할 때 워낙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대파는 텃밭을 하시든지 좀 꼭 많이 심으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실파를 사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 파 종자를 가지고 어, 포트에다가 상토 놓고 해서 육묘로 만들어 갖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한 개씩 한 개씩 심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희가 좀 수북하게 이렇게 지금 저희가 심어 놨잖아요, 그죠? 요렇게 하고 나서 요거 포기 나누기, 요거 한 세 개 정도 나눠서 포기 나누기 하셔도 되고, 요런 식으로 뭐 한 다섯 포기 이상 열 포기 내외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간격은 이 파는 직립을 해서 크기 때문에 크게 가지가 나중에 많이 크면 벌어지지만은, 그래서 좀 좁게 이렇게 해서 망을 씌우셔서 어 이렇게 비닐 씌우고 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제 심고 나서 이렇게 땅에다가 예 이제 마늘하고 이제 양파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한두 개만 심지 마시고 수북하게 최소한 다섯 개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해서 심으시면은 이제 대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잘 큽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라면 넣어도 되고 어디 음식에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파를 많이 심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경기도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잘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심을 수 있는 게 토란이에요. 뭐 여러분들이 토란을 드시는 분들도 있고 안 드시는 분도 있지만은 이제 총원회 같은 경우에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이제 보통 뭐 찌개 할 때라든지 국 할 때 이런 걸 많이 토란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토란은 여러분들이 종자를 구매하셔 갖고 이렇게 토란은 상당히 많이 큽니다.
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간격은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토란을 한두 개씩 정도로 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심으시면은 토란도 예, 대를 가지고 여러분들 예, 소고기국이라든지 아니면 토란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토란도 이렇게 한번 심어 보시면은 정말 예, 재밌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요게 잎이 크면은 우산 대용으로 쓰셔도 돼요. 예, 요게 예, 아주 크게 됩니다. 그럼 뭐 여러분 잘 아시죠? 예. 자, 그리고 이제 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수박이에요. 수박도 지금 모종을 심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격은 이 지금 수박 같은 경우에는 이 간격 자체가 최소한 일 미터 정도 간격은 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가지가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심고 나서도 여기에 이제 유박이라는 걸 좀 두셔갖고 꾸준히 이제 먹을 수 있도록 해주고, 보통 가지는 한 두 가지 정도, 보통 뭐 어미 가지라든지 아들 가지 이렇게 두 가지를 하든지 뭐 아들 가지 두 가지를 하든지 해서 이렇게 보통 우리가 맞춰갖고 이런 식으로 가지를 유인을 해서 뭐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바깥으로 예, 뭐 뚝적으로 해서 위로 올리셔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름철에 여러분들 곧 있으면 이렇게 수박이 올라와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수박이 이렇게 컸죠, 그죠? 이렇게 애기 수박이 보이시죠? 이렇게 예, 저게 또 자랐기 때문에 요걸로 해서 또 여름에 또 더울 때 먹으면 또 달달하게 또 맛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보통 참외도 지금도 됩니다. 여러분 참외도 여기 맞춰갖고 심고 여러분들이 참외를 다 심으면 돼요. 이렇게 뭐 참외도 심는 간격은 한 일 미터 간격, 수박하고 뭐 동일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쪽으로 쭉 뻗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수박도 여름에 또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보통 뭐 여러분들이 편히 이제 뭐 자주 할 수 있는 상추예요. 상추, 뭐 정상추, 적상추 하고 이제 쌈채소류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유월 달에도 심어도 되고 뭐 기본적으로 추운 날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다 잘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다 이거를 모종을 내서 모종을 심는 게 더 좋습니다. 씨를 하게 되면은 어 조금 거추장스러운 부분도 있지만은 또 종, 돈을 좀 아끼려고 하시는 분들은 종자로 해갖고 모종을 내서 이렇게 심으시면은 예, 요거 고기 싸 먹어도 되고, 그냥 된장에다가 마늘 넣어서 이제 마늘 수확했잖아요. 마늘 해갖고 이제 고기하고 쌈 싸 먹어도 되고 하니까 어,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먹으시면 됩니다. 요, 요것도 아삭해요. 정말 아삭합니다. 예, 요즘 상추 종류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간격은 어, 기본적으로 뭐 한 이십 센티미터 내외로 이렇게 조금 심으시면은 나중에 또 커져요. 그래서 이걸 계속 이렇게 따먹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따먹으면은 상추는 올라가면서 계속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추워서 서리 맞고 죽을 때까지 계속 이게 상추를 이렇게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계속 층층이 계속 이게 돌아가면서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은 예, 여러분들이 맛있는 상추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여러분들 이제 오월달에 가지를 많이 심기도 해요. 근데 보통 우리가 본업을 하시는 분들은 가지를 하우스라든지 노지에 좀 일찍 심어서 해야 빨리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마늘하고 양파, 감자 수확을 했는데도 양파를 수확을 했는 곳에다가 가지를 모종을 조금 사시는 게 좋아요. 종자보다는 모종을 사셔갖고, 혹은 만약에 농사를 짓고 있으신 분들은 그 양파하고 감자 캐기 전에 모종을 내서 씨를 뿌려서 포트에다가 씨를 뿌리고 모종을 내 갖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수확을 하면은 이제 가지를 바로 심을 수 있게, 예, 모종을 해서 이렇게 키우셔 갖고 여러분들이 심으시면은 가지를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또 가지 같은 경우에는 가지 냉채를 해서 먹어도 되고 또 무쳐서 먹어도 되고 하는 그런 아주 건강한 우리가 농, 그 작물이다 보니까 가지도 하시고요. 가지는 나중에 보시면은 간격을 최소 사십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간격으로 해서 좀 심어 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이게 가지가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주시고 나중에 이제 순 작업 해주는 거, 그런 것들은 또 제가 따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요 청경채, 청경채. 어, 저희는 이렇게 약을 치지 않고 하다 보니까 벌레들이 구멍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청경채 모종을 어, 이제는 씨를 가지고 모종을 하셔도 되고, 씨를 파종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청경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심어서 요거를 데쳐서 먹으면은 식감도 아삭하고 또 건강도 챙길 수가 있는 요 청경채니까, 청경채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심으시면은 아주 맛있는 식자재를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청경채도 심으시면은 좋습니다.